한강 다리를 복구한 북한군은 계속해서 남쪽으로 진격을 해오고 오메 어쩔 거나 승냥이 떼처럼 쫓아오는 북한군에 밀리고 밀려 낙동강 전선까지 밀리게 됐으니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도저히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없었고, 싸우다 죽을 것인가 살아서 비겁하게 항복할 것인가, 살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어쩔 거냐. 그러나 믿음의 사람 이승만 대통령은 부산 초량교회 목사님 장로님들 삼백여 명이 함께 모여 목숨을 걸고 기도하였으니, 오 하나님, 맥아더 장군이 이끄는 연합군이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을 하게 하시고 오키나와 안개가 쾌청하게 걷히게 하여 주소서. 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버리지 마시고 긍휼히 여겨 주소서. 오, 이 무슨 기적이란 말인가? 기도대로 홀연히 오키나와 공항에 안개가 걷히고 천구백오십 년 팔월 십육일 비 이십구 폭격기 아흔아홉 대가 오키나와 기지를 이륙하여 비오듯 융단 폭격을 퍼부어서 공산군의 낙동강 도강을 차단시켰으니 한민족 동포여, 이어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리요. 마침내 성공 가능성이 고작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도 안 되었던 인천 상륙 작전을 맥아더 장군이 성공했고 우리 군은 다시 북한을 공격하기 시작했으니 이 같은 용맹한 우리 국군의 반격으로 서울은 수복됐지만은 이 인민군 아새끼들은 순순히 돌아가지 않았고 죄 없는 남자들을 철사줄에 꽁꽁 묶어 끌고 가는 참극이 벌어지게 됐으니 총부리 앞에 끌려갔던 우리네 아들들은 그리움에 사무쳐 아버지! 하고 불렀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이렇게 전쟁에 나간 어린 병사들을 위로하기 위해 만든 바로 이 노래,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담은 바로 그 노래, 미스트롯 탑 세븐이자 육이오 참전용사의 손녀인 가수 마리아가 부릅니다. 전선야곡.
안녕하세요, 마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전우의 소녀 마리아입니다. 저희 할아버지와 큰 할아버지도 육이오 한국 전쟁에 참여하셨습니다. 제가 한국 올 때 열아홉 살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나이에 오셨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저였다면 그렇게 힘든 전쟁터에 어, 너무 상상도 못할 정도로 되게 힘들었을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새에덴교회 나라사랑 보훈음악회 가운데 여러분들을 위해 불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땅이 휘날리는 정선의 바람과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데 발자국 못 이루고 돌아눕는 귓가에 장구의 길을 내주신 어머님의 목소리야. 그 목소리 그리워 들려오는 총소리 자장가 삼아 꿈길 속에 달려가 내 고향 내 집에는 저 한숨 떠놓고서 야들의 공비는 어머니의 흰머리가 눈부시어 울었소.
쓸어안고 싶었소. 쓸어안고 싶었소. 감사합니다. 어, 저도 다음 곡 하기 전에 어, 정말 제가 군인 생활을 안 했지만 어, 이렇게 타지에, 타지에서 일을 하면서 정말 그 타지 생활 못 해본 사람들만의 어, 그런 마음을, 어, 그 감정을 조금 알 것 같아서 그래서 이런 노래 부를 때마다 저도 마음에 와닿고 그래서 여러분도 들을 때도 어, 감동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곡으로 어, 어, 이제 다음 곡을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방송사고요. 마리아 좁게 또 나올게요. 이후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일일 우리 국군은 삼팔선을 돌파하고 유엔군과 국군은 압록강까지 진격을 했으나 예상치 못했던 중공군 십이만 명이 장진호 호수를 에워싸 미 해병 일사단은 전멸되고 말았으니, 그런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해 흥남 철수 작전을 펼쳤으니 예상치 못한 중공군의 인해 전술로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 서울을 또 한 번 빼앗겼지만은 용기 있는 우리 국군과 연합군은 삼월 서울을 재탈환했던 것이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일 년 삼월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까지 치열한 공방전이 계속되게 되었던 것이었다. 언제 끝날지 모르던 전쟁은 마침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으로 종전이 아닌 정전의 시간을 보내게 됐으니, 분단의 아픔을 담은 노래들, 참전용사 선녀 가수 마리아가 지금 나오지라. 어서 나와보시오. 계속해서 들어보시겠어라?
녹슬은 기찻길 들려드리겠습니다.
유점선 달빛 아래 녹슬은 기찻길 어디에서 비 미친다 말 좀 하려마. 전해다오 전해다오 고향 잃은 서러움을 녹슬은 기찻길아. 어버이 정 그리워 우리 마을 대동강 한강물이 서해에서 나간다. 남과 북의 이야기를 주고받는데 전해다오 전해다오 고향 잃은 서러움을 녹슬은 기찻길아. 너처럼 내 마음도 울고 있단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앵콜 가요? 어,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앵콜 한번 외쳐주세요. 아, 정말 여러분 덕분에 행복하게 어, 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앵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항마는 대동강 하겠습니다. 항마는 대동강이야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과 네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한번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대동강 부벽루야 변함없이 잘 있느냐. 귀에 익은 수신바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길이 기다리고 없을 소냐. 아, 아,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아. 한많은 대동강아. 감사합니다.
아따, 티비에서 볼 때마다 얼굴도 조그마하고 정말 이쁘고요.
감사합니다.
겁나게 이쁘지라.
팬카페 가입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